부산개금교회 김경헌 목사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책입니다. 성경은 복음입니다. 성경은 구구절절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그 수많은 난관을 무릅쓰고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각오로 오직 예수님 한 분에게만 희망을 거는 신랄 같은 겨자씨 한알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가를 만진 여인은 자신의 병이 나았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그냥 일반적인 병도 아니고 부정한 병을 앓고 격리되어 살아가던 그 여인의 마음이 과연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가슴이 터질 듯한 감동에 밀려왔겠지만 그 여인은 그러한 기쁨마저도 드러낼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사실 여인의 병과 그 모든 상황이 밝혀지면 예수님에게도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께 손을 대었으니, 그것도 신성한 술에 손을 대었으니 예수님께서도 부정해지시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냥 조용히 넘어가면 병 고침 받은 여인도 좋고 예수님에게도 별 문제가 뒤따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 율법을 어기고 많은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들었고 급기야 예수님까지 부정하게 만들어버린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자처하신 것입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지만 그 여인은 두려움에 떨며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이실직고하기에 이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것이 바로 은혜의 세계를 체험한 자의 모습입니다. 병 고침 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병 고침 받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두려움에 떨며 이실직고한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판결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인의 이실직고를 다 들으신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군중 앞에서 그 여인을 향하여 딸아 라고 부르셨던 것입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겉옷을 만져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께만 모든 것을 걸고 옷가를 만졌던 것처럼 예수님 역시 오직 그 여인에게만 관심을 집중시키셨고 그 여인의 영육간의 질병을 다 고쳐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둠과 죄와 사망과 지옥으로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부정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것은커녕 가까이만 가도 천벌을 받아 죽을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겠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겁도 없이 십자가를 붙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만질 수 있는 예수님이라는 옷을 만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입어버렸습니다. 죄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하에서 시도 때도 없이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부정한 우리들이 말입니다. 하늘과 땅이 천군 천사들과 모든 영들이 사단이 숨을 죽이며 우리에게 천벌을 내리실 주님의 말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딸아, 내 딸아, 아들아, 내 아들아.